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명입니다. 초한지 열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한신이 동북원정을 가서 제나라를 무너뜨리고 그 지역의 왕, 제왕으로 봉해지는 스토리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한신이 동북원정을 가던 그 시기에 한나라 군대와 초나라 군대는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오늘은 그 한나라 군대, 초나라 군대가 대치하고 있었던 상황 속에서 벌어졌던 이야기들을 좀 풀어가 볼까 합니다. 어, 광무 지역에서 광무산을 사이에 두고 한나라 군대, 초나라 군대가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한나라 군대, 유방의 군대도 몹시 당시 힘들었지만 항우의 초나라 군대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왜 이, 이들이 이렇게 힘들었냐면 지난 스토리 좀 기억해 보시면 생각이 날 거예요. 항우의 후방에서 팽월이 굉장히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특히 팽월이 군량 및 보급로를 끊고 있었기 때문에 항우의 군대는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힘들어진 항우가 그래서 유방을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항우는 유방의 가족들, 아버지를 이제 사로잡고 있었잖아요. 이 가족을 가지고 협박을 한 거예요. 너 유방 지금 항복하지 않으면 내가 너네 아버지 삶아버린다 이랬습니다. 그러자 유방이 아주 배포 있게 대꾸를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유방이, 너 항우 나와 의형제 맺지 않았었니? 예전에 우리가 진나라 칠 때 회왕 앞에서 우리는 형제를 하기로 했었다. 우리가 형제이니 나의 아버지가 곧 너의 아버지인데 네가 지금 그 아버지를 삶아 죽여버린다고 하네? 좋아, 죽이려면 죽여. 그 우리 아버지 삶을 때 나오는 그 삶은 국물 나도 한 사발 다오. 아, 이래버립니다. 자, 이래서 항우가 화가 났겠죠. 그래서 진짜로 유방의 아버지를 죽여버리려고 했는데 이때 항우의 작은 아버지 항백이 이것을 말렸습니다. 저렇게 유방처럼 천하를 꾀하는 자는 집안을 돌보지 않는 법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렇게 천하 먹을 생각에 눈이 뒤집혀 있는 놈은 가족 죽는 거 신경 안 쓸 거다 이겁니다. 그러니 여기서 굳이 이렇게 아버지를 죽이는 이런 파렴치한 일은 하지 말자. 이렇게 해서 항백이 말려서 항우가 유방 아버지 죽이는 일까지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항우의 군대는 점점 지쳐갑니다. 물론 유방의 군대도 지쳐가고 있었죠. 오랜 대치가 진행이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우가 유방한테 또 이런 제안을 합니다. 우리 일 대일로 맞짱 뜨자. 우리 한번 서로 일 대일로 붙어보자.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 말이 안 되죠. 항우는 원래 싸움꾼이고 엄청난 무공을 자랑하는 사람이고 유방은 그런 인물이 아니잖아요. 이건 뭐 그 격투기 파이터가 일반인하고 싸우는 그런 격입니다. 유방이 당연히 응할 리가 없죠. 왜 유방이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나는 지혜로 싸우는 사람이지 너처럼 몸으로 싸우는, 힘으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그래서 싸울 일이 없다. 이런 일은 내가 어, 죄수를 풀어다가 너랑 싸우는 게 낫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응하지를 않아요.
어, 그때 한나라 군인 중에 누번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번이라는 사람은 저격수예요. 활 저격수인데 이 사람이 그 대치 기간에 틈틈이 올라와서 이 활로 이 초나라 군대를 탁탁 쏴서 죽이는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누번이 나타나서 활로 초나라 군대를 쏘려고 하는데 항우가 탁 나타난 겁니다. 항우가 산에 딱 나타나서 누번한테 고함을 쳤다고 합니다. 왜! 하고서 뭐 욕을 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고함을 쳤대요. 그러자 누번이 쫄아가지고 활 쏠려다가 벌벌벌 하고서 쫄아서 내려간 겁니다. 내려가서 누번이 유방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항우가 직접 나타나서 소리 질렀어요. 아, 나 쫄았잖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자 유방이 뭐? 항우가 직접 나타났어? 하면서 유방이 나타나요. 유방도 이제 가서 항우한테 딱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자 항우가 또다시 제안을 합니다. 우리 맞짱 뜨자! 일 대일로 붙자! 이럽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방이 항우의 열 가지 죄목을 조목조목 따져서 막 말을 합니다. 그래서 너는 죄가 많은 놈이니 나는 죄수를 보내서 너랑 싸우게 하는 게 낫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유방이 얘기한 항우의 죄목 열 가지 한번 쭉 읊어보겠습니다. 첫째, 옛날에 회왕이 관중에 먼저 들어가는 자 왕 시켜준다고 그랬는데 내가 먼저 들어갔는데 너는 그 왕의 약속을 어기고 나를 촉한 지역의 왕으로 임명을 했다. 이거는 옳지 못한 첫 번째 죄다. 두 번째, 너는 상관을 죽였다. 상관 송의를 죽였었다. 이게 너의 두 번째 죄다. 송의를 죽였던 스토리 앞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항우가 자기 상관 송의를 죽였었잖아요. 이것이 두 번째 죄다. 다음, 너는 조나라를 구원하고 회왕한테 보고를 했어야 했는데 보고하지 않고 그 지역 제후들을 겁박하여 관중으로 들어왔다. 이것이 너의 세 번째 죄다. 그 다음, 너는 회왕이 진나라 들어가서 약탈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진의 궁궐 다 불질르고 약탈하고 진시황 릉까지 파서 도굴을 했다. 이것이 너의 그 네 번째 죄다. 어, 우리 진시황 릉은요, 지금도 중국에서 발굴을 하지 않아요. 그냥 발굴을 안 한 상태로 쭉 보존을 하고 있는데, 어, 일설에 의하면 이거 발굴했다가 텅 비어 있을까 봐 항우가 도굴했다, 다 파헤쳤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기 때문에 열었다 아무것도 없을까 봐, 아, 이런 어, 뭐 의식 속에서 어, 발굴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뭐 보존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항우가 이 진시황 등을 파헤치고 도굴했다라는 이야기는 이 사기 기록에 나오는 것처럼 쭉 계속 전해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 다음, 너는 진나라 왕 자영을 함부로 죽였다. 이게 너의 다섯 번째 죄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너는 이십만 명을 생매장하고 학살을 했다. 이게 너의 여섯 번째 죄다. 그 다음 일곱 번째, 너는 너와 가까운 인사들을 왕으로 봉해주고 원래 실력 있고 땅의 원래 주인이었던 자들을 내쳤다. 이렇게 인사권을 남용한 거 너의 일곱 번째 죄다. 다음 여덟 번째, 너는 의제를 내치고 땅, 좋은 땅 네가 다 차지했다. 땅 욕심낸 거 너의 죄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결정적인 거죠. 너 의제를 사람시켜서 살해를 했다.
그게 너의 아홉 번째 죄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너는 무릇 신하로서 주군을 죽이고 정치를 공평하게 하지 않고 세상을 혼란하게 만든 대역무도한 녀석이다. 이게 너의 열 가지 죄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항우가 화가 났죠. 그래서 이번에 본인이 직접 항우가 활을 들고 팍 쏴서 유방을 맞춰버렸습니다. 이때 유방이 가슴을 맞았다라고 기록이 있는데 어, 고조본기에 의하면 이때 유방이 가슴을 맞았는데 발을 만지면서 하, 제가 내 발을 쐈네 막 이러면서 어, 좀 허세를 부린 것 같아요. 가슴을 탁 맞았는데 아, 나 다리야 막 이러면서 아, 쟤 나 발 맞췄네 이러면서 나옵니다. 그러면서 부상을 당했죠. 그래서 자기 막사에 들어가서 누워 있어요. 누워 있는데 이때 장량이 와서 이렇게 누워 계시면 안 됩니다. 지금 어, 왕이 부상을 입었다는 소식 때문에 우리 한나라 군인들이 사기가 떨어질 수 있으니 멀쩡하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상당한 몸을 이끌고 이렇게 수레를 타고 군대를 순시하도록 장량이 이렇게 이끌었었다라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어요. 이 시기에 한신이 어, 제나라 치고 뭐 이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부상에서 대략 회복된 유방은요, 이때 관중 땅으로 들어가서 역양 지역에 가서 한 넉 달 동안 어, 자신을 좀 추스립니다. 이때 자신을 추스리면서 군대를 더 모아요. 더 군사력을 강화시켜서 다시 대치하러 옵니다. 그런데 이 기간에 그럼 이제 넉 달 동안 항우는 계속 팽월, 한신 이런 사람들을 신경 쓰고 시달리면서 항우도 발전하지 못한 채 계속 대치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러한 대치 속에서 항우는 뭔가 돌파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유방의 군대는 강화되고 있고 지금 팽월의 한신까지 성장을 해가지고 몹시 위태롭고 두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어, 항우가 한신을 두려워했었다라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항우가 이때 유방에게 건의를 합니다. 홍구라는 지역을 그 거점으로 해서 홍구를 기준으로 해서 서쪽은 한나라, 동쪽은 우리 초나라가 이렇게 먹는 걸로 양분하는 걸로 하자. 그런데 유방이 오케이, 이거 받아들입니다. 유방도 힘들었거든요. 이게 이때 당시 모두 힘들고 오랜 전란으로 지친 상황이었기 때문에 홍구를 기준으로 동서 분할 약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약속을 하고 초나라 군대가 이제 이동을 합니다. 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한나라 군대도 이제 서쪽으로 이제 빠져야 되는데 군대를 빼는데 이때 장량과 진평이 유방에게 건의를 합니다. 지금 저 항우는 식량이 부족하고 지칠 대로 지쳤는데 우리는 지금 사실 군사력이 좀 강화됐고 팽월도 파이팅 해주고 있고 한신 제나라에서 큰 세력 형성했고 그러니 이때 이 항우를 잡아 죽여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놔주면 호랑이를 다시 키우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오히려 군대를 돌려서 항우를 치시옵소서. 아, 이런 겁니다. 그래서 유방이 아, 그래? 좋았어. 이래서 서로 군대를 빼기로 했는데 서쪽으로 빠지던 한나라 군대가 동쪽으로 가는 초나라 군대를 역으로 다시 쫓아와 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유방의 한나라 군대가 오는데 이 유방 군대만 싸워서는 승산이 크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때 팽월, 한신 다 덤벼! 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어, 한신과 팽월이 빠르게 움직이질 않아요. 어, 움찔움찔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러자 장량이 아, 유방한테 건의를 합니다. 한왕이시여, 쟤네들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타이틀 거시옵소서. 그래서 땅 준다고 약속을 하시옵소서. 아, 이런 겁니다. 그래서 유방이 오케이, 저기 저기 치면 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한신 네 것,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팽월 네 걸로 해줄게. 딱 땅을 약속을 해요. 그러자 그들이 움직이고요. 이러한 분위기가 되자 전공을 세우면 땅을 얻는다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항우 편이었던 주은이라는 자도 항우 초나라 배신하고 유방 편에 가담하여 군대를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쭉 꾸준히 이름이 언급되던 경포 있잖아요. 항우의 장수였다가 유방 편 들었던 그 경포도 군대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유방이 경포한테 회남왕의 지위를 주고 항우를 공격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항우가 몰리네요. 한신 오죠, 팽월 오죠, 유방 오죠, 그 다음에 경포 오죠, 그 다음에 주은이라는 세력도 배신을 하죠. 궁지에 몰린 항우가 이제 한나라와 마지막 결전을 펼치게 됩니다. 그곳이 바로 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한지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해하 전투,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